이게 현실이에요. 그러니까 탄핵 찬성 쪽에는 가보면 초라해. 너무 적어. 탄핵 반대는 지금 이번 주 광주에도 난리 날 겁니다. 두고 보시면 알겠지만 그 국민의 열망이야. 이렇게 많으니까 결국은 언론도 민주당 편 들어주고 싶은 언론에서는 어떻게 보도해야 되겠어요? 어떻게 하든 탄핵 반대 집회 쪽은 작게 보도하고 사진도 적게 모인 것만 딱 찍어서 보도하고 왜곡 보도죠. 그리고 무조건 탄핵 반대하면 내란 동조다. 그리고 저들은 뭐 자기들끼리 싸우고 분열시켜야 될 거 아니야. 분열시키는 방법으로 광화문파, 구치소 앞, 구치소파, 여의도파 하잖아요. 근데 그에 대해서는 저는 딱 이렇게 말씀드리고 짧게 우리가 우리, 우리 자식을 키우다 한 배를 나왔지만은 아이들 성격이 다 똑같지 않잖아요. 그것처럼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는, 목사님 주도하는 그 광화문파가 있고 이쪽에는 또 세이브 코리아가 있지 않습니까? 있다면은 교, 목사님들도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? 교 목사님들의 목회관도 다를 수 있죠. 우리 강사들도 마찬가지 강사 성향이 다르듯이 당연히 자식들도 키워도 다르듯이 그렇다 약간의 성향은 다를 수 있지 않습니까? 하지만 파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. 모두 다 하나입니다. 뭐죠? 목표는 공동의 목표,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, 음. 직무복귀. 그거 원하는 거잖아요. 한 목소리 내잖아요. 저보고도 전광훈 목사님 전화 왔었어요. 광화문에 와달라고. 예? 두 번 왔어요 벌써. 앞으로 전화 또 오실 건데 왜냐하면 제가 가니까 이제 청년들이 많이 모이니까 음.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렸어요. 전 목사님 감사합니다. 그동안 우리 오 년간 지난 오 년 동안 계속해서 광화문에서 성조기 들고 태극기 들고 해오고 터줏대감 아닙니까? 거기에 동력에 우리가 받아가지고 제가 전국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어? 할 수 있다. 목소리도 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렸어요. 두 번째, 그, 그 제가 만약 광화문 가버리면 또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도 약간 또 너무 센 표현도 하니까 가끔 언론에도 그렇게 또 덮어 씌우잖아요. 예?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막 있잖아요. 프레임 씌우잖아요. 전한길이 거의 가는 순간 같이 엎을 거야 아마. 얼큰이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 전체가 약화돼요. 그래서 저는 외연 확장에 기여하겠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파가 다른 게 아니고 공 더 크게 확장하기 위해서 각자의 나뉘어서 역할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분열이 아니고 각자의 역할이 있다.
그럼요. 분열은 무슨 분열이에요? 전광훈 목사님 계속 통화하고 하는데요.
음, 알겠습니다.
그럼 한남동 집회 이런 데도 좀 가실 생각이 있어요?
음.
제 아들은 광화문 갑니다. 전광훈 목사님께 말씀드렸어요. 제 아들은 제가 하는데 오는 게 아니고 제 아들은 광화문 가요. 됐습니까? 그만?